빨리 나오네. 들어오자마자 바로 나오네. 이게 뭐야?
교리김밥 두 줄이랑 국수 시켰어.
한 명당 한 줄씩밖에 안 판대.
일 인당 두 줄씩.
일 인당 두 줄씩?
맛있으면 포장해가야 돼.
김밥부터 먹어봐. 이게 뭐 그렇게 특이한가? 아, 계란이 되게 많네. 먹어볼게. 계란이 되게 두껍네. 그냥 김밥에 계란이 많은 느낌인데?
<laughs> 특별하진 않아?
어, 그건 잘 모르겠는데?
그래?
국물이 맛있나? 국물은 그냥 잔치국수 맛인데
응.
감칠맛이 좋고 이 양념 향이 되게 좋네.
음,
아니, 이게 그렇게 대단한 건가?
음, 그냥 평범한데?
음. 나는 이 김밥보다 그 옛날에 전주에 당근 엄청 많은 거.
음, 이건 먹으면.
당근김밥. 근데 되게 가지런히 잘 싸긴 했다.
음,
왜냐면 그 당근김밥은 되게 엉망으로 싸져 있잖아. 맛만 있고.
음, 음,
봐봐. 되게 촘촘하게 잘 쌌어. 김밥 먹고 국물 한 입. 잔치국수는 맛있어.
음,
근데 아직 국, 국물만 맛보고 면발을 안 먹어봤다.
음.
면발 먹어. 근데 오픈런에서 사람이 많이 없네. 아직은. 어? 면도 그냥 평범한 그런 뭐라 그러지? 소면이라고 하나?
그렇게 캘러리까지 많이 나올 이유는 뭘까?
음, 엄청 특별함을 뭐 느낄 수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.
아니, 근데 김, 김밥이 맛있는 데가 워낙 많아서 근데.
근데 기본에 충실하는. 맞아.
우리 집 앞에 거기 집에 김밥이 계란김밥이 더 맛있는데. 내가 좋아하는.
<laughs> 근데 국물은 확실히 시원해.
응.
그리고 저 다대기의 밸런스가 되게 좋아.
응.
국물이 제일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
먹다 보니 맛있지?
어, 아침에 진짜 이거만한 게 없을 것 같아.
응.
아, 국물이 진짜 맛있어. 먹을수록 아예 물리지가 않아.
<laughs> 응.
이 김밥도 <clears throat> 양념이 좀 세게 안 되고 뭐 그래서 그렇지 사실은 이게 계속 먹어도 물리지가 않아.
만들기 어렵.
음. 안 물려, 안 물려. 계속 먹을 수 있어. 딱 기본이야. 맛있어. 지금 다 먹고 보니까 맛있어. 처음에 앉았을 때 엄청 뭔가 자극적이고 뭔가 엄청난 맛이 있나 했는데, 아, 기본에 충실한.
그냥 딱 떨어지는 맛?
계속 먹을 수 있어. 어.
딱 떨어지는 맛?
계속 먹을 수 있어. 계속 먹을 수 있어. 물릴 수가 없어, 이거. 성공. 대성공. 마무리하시죠. 국물 한 입만 더 먹어요.